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2023 타경 63736호 물건번호 1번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314번지 1호 소재 지하 1층 지상 8층의 가온누리빌 오피스텔 제A동 8층 제802호 전용면적 18.98평 대지권 9.12평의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3억 6,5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4년 3월 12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1억 7,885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구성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단지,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일반 주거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북측 및 동측으로 노폭 약 6m 내외의 포장도로의 두 면이 접한 상태로서 소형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사정은 무난합니다. 본건은 2019년 12월 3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의 지하 1층, 지상 8층 가온누리빌 주거용 오피스텔 제A동 8층 제802호로 외벽은 드아리빛 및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이중창호 마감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 설비, 개별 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사다리형 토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8층의 가온누리빌 주거용 오피스텔 제2동 8층 제802호이며 본건 외에 제A동 203호 3번 물건, 제A동 801호 4번 물건, 제B동 제901호 2번 물건, 제B동 제203호 5번 물건도 본건과 같이 경매가 진행 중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하시고 활용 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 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